실사용 리뷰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바로 캠핑화로대입니다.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. 오 위는 라이노 캠핑화로대입니다. 전용 가방 증정 중으로 화로 및 불멍용으로 좁고 조립하기 쉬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사 위는 어반사이드 캠핑화로대입니다. 삼 인 이상 캠핑용으로 좋은 제품으로 전부 국내 제작하여 오래 사용 가능한 제품입니다. 삼 위는 코멧 아웃도어 접이식화로대입니다. 가장 많이 팔린 제품으로 휴대 부피 매우 작고 입문용으로 좋은 제품입니다. 이 위는 모벵스턴 쿠킹화로대입니다. 가장 완성도 높은 캠핑화로대로 전원주택에 놓기 좋고 디자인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. 일 위는 우주캠핑 우주스토브입니다. 가장 리뷰 좋은 제품으로 튼튼하고 마감 깔끔하며 펠릿연료로 사용하는 제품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